6개의 힌트를 드립니다.
띠띠 뭐야?
띠띠 붐붐에 대한 힌트, 이벤트 설명드립니다. 이 힌트는요, 특수 제작한 수트를 입고 유니콘으로 변신한 붐청이의 앞발에 두 발에 글자를 하나씩 씁니다. 그리고 뛰어다닐 거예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때 보시면 됩니다.
동체 시력. 안 돼. 동체 시력.
동체 시력.
특수 제작한 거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예?
특수 제작한
유니콘 좀 보여주세요.
말아맞나요?
<laughs>
날 수가 있지 않나?
마라를 넣지 않았는 마라 맛이 어떻게 나나? 특수 제작한.
뭐야?
뭐 왜 이렇게 커?
아, 완전 뭐야?
제작한.
아, 완전 야, 유난히 허접하다 오늘.
좋은데?
자, 여기다가 양쪽에 쓰니까 얼마나 잘 보여요.
나쁘지 않지 않아요?
괜찮은데.
지금은
24번, 26번 자리.
아, 난 좋아.
뒤에.
그러니까 1단의 1이랑 너도의 너. 그 글자 보면
오, 아주 좋아.
나도 좋아.
맞아요. 되지 않을까?
그러자, 그러자.
오케이.
좋아요.
24, 26.
24, 26.
24, 26. 24, 26.
아니지. 형 기준으로 오른쪽이 24가 돼야죠.
24, 26.
제발 우리도 생각해줘요.
자, 크게 쓸게요, 크게.
그 글자 말고 딴 거는 그림은 안 돼요?
아니, 그림 왜 써요, 그림?
뭐 나무도 그리고
에이, 그런 얘기 하지 마요. 자,
막 나무도 그리잖아요.
그런 얘기 하지 말래.
진짜 그림 그리지 마요.
자, 24.
애기 아빠 되고 처음으로 하는 거잖아, 설마.
그래요. 간다, 어디 간다.
의첸한다, 의첸.
귀찮아. 귀찮아. 뒷모습. 뒷모습, 귀찮아.
자기 슬리퍼 신고 있어야 되는데.
앉아 있으려 그래.
있네.
좀 오래 걸리는데 딴 거 쓸까?
그러면은 오답수로 갈까?
바꿀까?
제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오래 걸려서.
잠깐만. 붐! MC 잠깐만요.
음악 주면 돼.
저기 MC 붐.
아니 멈춰! 멈추라고!
뭐야?
아니, 그게 아니고.
뭐야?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 노래까지 나와. 그냥 한다, 그냥 한다. Ready, set, go. 아, 뒷발, 뒷발. 아, 뒷발, 뒷발.
뭐야, 이거 이발이야, 이발.
야, 그거 어떻게 봐? 어디 있어?
이상해.
어디 적혀 있다.
이상해, 이상해.
발이 어디야?
귀여워.
이렇게 돌아주세요. 아, 저기야, 저기야. 야, 이거 사고 싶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잖아.
아니, 보여줘야지.
엄지발가락.
오오오오오.
안 보여, 안 보여. 아예 보지도 못했어. 안 보여, 안 보여. 아예 보지도 못했어. 보지도 못했어. 안 보여, 안 보여. 어? 안 보인다, 안 보여.
안 보여.
오.
이쪽 아예 안 보여.
거기 봐, 거기.
안 봐, 안 보여.
뒤집어져 있어서 안 보여.
그러니까 이거 좀
오케이. 오케이.
뒤집어져 있어서 뭔지 잘 몰라.
아, 다 보여.
아, 이거다. 나 알았어.
오, 뭐야?
나도.
웃긴다.
오, 뭐야? 나도.
웃긴다.
니은은 봤는데.
사양은 됐고 그냥 넣어둔 것 같은데.
그를 봤어,
그를 봤어.
나는 그 봤어요.
그자를 봤거든요. 24번 그자.
나는 그 봤어요. 그. 니은은 있었지.
니은 있었어.
니은은 있었어. 그러면 넣어둬는 맞나 보다. 그냥 넣어둬.
그냥 넣어둔가 보다.
네. 그냥 넣어둬가 유추했을 때는
맞아요.
들을 수 있습니다. 들을 수 있어요. 듣고 하세요. 이사 시도입니다. 으쌰.
아, 진짜 이거.
뭐라고? You want it, want it, want it.
그러니까. 니은만 있던데. 잡는다, 이거 잡는다.
이건 한국의 맛 들어와 들어와 부심이 들어도 사양은 됐고 간이 꺼버.
향이 꺼버.
그냥 꺼버.
그냥 까.
그냥 꺼버.
그냥 꺼버.
그냥 꺼버.
그냥 이 꺼버 이랬는데 진짜.
나는
그냥 다리 꺼?
까바로 들었는데 까바?
그냥 다리 꺼.
아, 그냥 다니 꺼.
세윤이 또 잡았어.
내가 봐라 그랬잖아. 봐.
세윤이 잡았어, 잡았어.
봐라고 했잖아요. 봐 때문에. 봐라고 했잖아요. 봐 때문에.
뭔데?
그냥 느껴봐.
그냥 껴봐.
그냥 느껴봐.
그냥 니 꺼봐.
그냥 느껴봐. 그냥 느껴봐.
그냥 느껴봐.
말하니까 그냥 느껴봐.
그냥 느껴봐.
그냥 느껴봐.
아, 민혁이스럽다.
그냥 껴봐.
민혁이스럽다.
그냥 껴봐. 아, 그냥 껴봐.
봐야 봐.
이거 맞는 것 같아.
민혁이가 섹시한 거 좋아해가지고 느껴봐 막 이런 거 좋아해요. 가사에.
뭐가 없고 그냥.
완전 맞는 것 같아요.
그야 그러니까 그냥 느껴봐.
감성이 좀 풍부하지.
맞아요. 그런 감성이라 느껴봐.
이거네.
그냥 그냥 느껴봐. 가사가 딱 민혁이에요.
껴봐가 민혁이다.
딱 민혁.
잘 느끼는구나.
느껴봐.
자, 됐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스튜디오 뚱.
MC 뚱 준비됐나요?
Yes.
야, 목소리 봐. 오, 장난 아니야. 불러 주세요.
이건 한국의 맛 들어와 들어와 푸짐 들였덤 사양을 닫고 그냥 느껴봐.
완전 이상민 형이다.
보스 이상민.
완전 이상민 형이다.
그러다가 수술한다니까. 뭐 수술해.
성대 나가.
대단하다.
자, 결과 한번 보죠. 결과. 원샷도 나왔고 마무리도 뚱이 했습니다. 뚱병지가 있어요. 자, 결과는 야, 민혁 씨 노래 한 이 차이는 맞춰줘야 되는데.
아니.
아니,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결과.
오픈!
가자!
맞아, 맞아. 정답이야.
한 글자 이런 거 아니야?
정답입니다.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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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덤을 맞춘 게 진짜.
나래와 문세윤 씨가 또 큰 역할을 했고, 그리고 성재 씨가 또 사양은 됐고.
그래.
야, 멤버니까 또 잘 알죠.
네, 사양은 됐고.
사양.
크게 또 맞춰줬고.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처리 간 줄 알겠네.
이건 한국의 맛 들어와 들어와 부진이 들여도 사양은 됐고 강이 꺼버 사양은 됐고 강이 꺼버 바로 내가
강으로 들리네, 강. 그냥이 아예 안 들려.
저건 발음이 똑바르지 않은 게 문제야, 지금 민혁이 형이. 강 느껴봐.
그러니까 강이라고.
가사를.
양배추 따로 빼놨어요.
형이니까 대파 챙겨주는 거야.
아, 비엔나 맛있다, 비엔나.
맛있다.
우리 나래 씨 또 옆에 창섭 씨 이렇게 쭉 같이 먹는 모습 보니까 오랜만에 대학로 느낌 나네요.
여긴 거의 아동극 쪽이야 지금.
대학로 아동극 쪽. 많이 추운데 그래도 떡볶이 들어가니까.